짜자잔. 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자 여름 티셔츠 4종 언박싱을 하려고 왔습니다. 먼저 주문을 다 했어요. 배송이 왔고 짜자잔. 4가지가 왔습니다. 저는 주로 쇼핑은 29cm 아니면 오프라인을 이용하는 편이고, 쇼핑을 월에 한 2회, 3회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몰아서 왕창해요. 딱 왕창 시켜서 이렇게 하나씩 입는 편인 것 같고, 오프라인에서 쇼핑을 하더라도 왕창. 이번에는 29cm에서 주문을 했고요. 4가지를 한 번에 어떤 기준에서 골랐냐면 데일리로 충분히 활용이 가능한 아이템 4종을 준비를 했고요. 4종으로 두 착장씩 스타일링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이템 소개 먼저 해볼까요? 레터링이 메인의 전면에 들어가 있는 타입, 그리고 레터링이 작게 포켓으로 들어가 있는 타입, 그리고 요즘에 tie-dye라고 해가지고 홀치기형 무늬가 들어가 있는 이런 티셔츠들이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런 tie-dye 티셔츠, 그리고 여름에 스트라이프가 빠질 수 없죠. 스트라이프 티셔츠까지 한 가지. 총 4가지 브랜드에서 한 가지 아이템씩 구매를 했는데, 라이풀이랑 앤더슨벨 포맨, 그리고 리, 페이브먼트에서 구매를 하였습니다. 첫 번째부터 언박싱을 하겠습니다. 리 자수 스몰 로고 반팔티 비닐봉지에 들어져서 왔습니다. 검정색 구매를 했고 사이즈는 엑스라지 사이즈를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평소에 사이즈를 라지 정도, 105 정도 입는 편입니다. 핏하게 입는, 스탠다드하게 입는 타입은 아니라서 보통 105 라지를 입습니다. 착장에 보시면은 조금 스탠다드한 핏 같았어요. 남녀 공용으로 이렇게 여성분들이 입기도 하고 해가지고, 그래서 엑스라지로 구매를 하였고요. 가슴둘레 56이었습니다. 56 정도 되면은 105에서 110 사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짜잔! 검정색 티셔츠에 리 자수가 이렇게 한 군데 딱 있는, 많이 어릴 때 많이 봤던 그런 구제시장에서 많이 봤던 브랜드인데, 요즘에 또 이게 다시 막 무신사라든지 29cm에 올라오더라고요. 메인에. 가격은 39,000원. 가격은 39,000원이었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줄자를 이용해서, 이건 엑스라지 사이즈인데도 그렇게 크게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확실히 사이즈감이 모델분에서도 이렇게 어깨 부분이 딱 맞죠. 엑스라지 사이즈로 주문했고 가슴 둘레는 56으로 되어 있습니다. 봤을 때 물론 재는 부위가 다를 수도 있지만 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56이 넘었어요. 57까지 나오네요. 제작상에서 저 정도 차이는 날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거 목 시보리라고 하죠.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편인 것 같고, 목이 늘어지지 않게 목 테이프 한번 잡아주는 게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그냥 봤을 때 목 넓이가 그렇게 막 넓은 것 같진 않아요. 목에 딱 맞을 것 같은데 제가 좀 목이 좀 두꺼운 편이라서 이거는 입었을 때 어떻게 될지.
리 티셔츠를 입었습니다. 리 티셔츠를 입었고 생각보다 사이즈가 딱 저스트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어깨선 여기까지 딱 오고 가슴 둘레도 딱 맞는 것 같아요. 편안하게 여름에 캐주얼하게 잘 입을 수 있는 티셔츠인 것 같습니다. 룩북에서 black and white로 매치를 했더라고요. 저도 같이 크림색 팬츠 입었고 저는 이렇게 반반, 앞뒤 반반, 양념 반 치킨 반처럼 이렇게 색이 다른 바지를 매칭을 해보았습니다. 다음 거는 페이브먼트. 비바 스튜디오에서 지금 커렌트라는 브랜드도 진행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키드시도 계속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픽이 레이블처럼 라인처럼 한번 나왔었나 봐요. 이렇게 페이브먼트 안에서 가방도 있고 핸드폰 케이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큰 키드시 봉투에 왔습니다. 그러면 두루루. 오, 커, 커, 오버핏이야. 라지로 주문을 했고 가슴 둘레 56. 아까 그 리 검정색 티셔츠랑 수치상으로는 같이 56이에요. 이게 56보다 더 되어 보이긴 하는데 아까 걔랑은 사이즈감이 확실히 다르죠. 어깨 넓이도 얘가 훨씬 넓고 좀 얘는 영하게 트렌디하게 나온 타입인 것 같습니다. 여기 라벨이 이렇게 따로 있고 자수 디테일이 이렇게 둘러져 있습니다. 자수가 아니네요. 자수가 아니고 자수 모양의 프린트예요. 프린트. 둘레 립이 되게 두껍게 도톰하게 나왔어요. 완전 입으면 캐주얼, 나 캐주얼, 나 여름. 아까 리랑 이렇게 비교를 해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페이브먼트는 이 시보리가 여기까지 들어가 있고 리는 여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시보리가 조금 얇은 타입인 거죠, 리가. 그리고 얘는 캐주얼하게 조금 폭이 넓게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사소한 차이도 입었을 때 되게 큰 차이를 만드는 것 같아요. 얘도 보시면은 이렇게 어깨선이 여기까지 내려와 있고 깊이 자체가 이건 좀 앞으로 많이 내려온 타입인 것 같아요. 목 시보리의 두께도 이렇게 좀 도톰하게 나와 있는 편인 것 같아요. 56인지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56에서 57 사이 56 정도 나오죠? 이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페이브먼트 입었습니다. 얘는 확실히 어깨가 여기까지 내려오는 것 같아요. 그 전에 브랜드는 여기까지 어깨가 있었는데 편안하게 오버핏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티셔츠인 것 같습니다. 룩북에서는 되게 오버핏에 조거 팬츠 같은 트레이닝 팬츠를 매치했더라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제일 오버사이즈입니다. 제일 오버사이즈 가지고 옆을 이렇게 벨트로 조을 수 있게 생겨 있습니다. 다음 거는 앤더슨벨 포맨에서 주문을 했습니다. 이거는 줄무늬 타입이에요. 줄무늬인데 그냥 일반적인 스트라이프가 아니고 조금 여러 가지 톤들이 이렇게 믹스돼가지고 여성복에서 많이 나오는 타입의 스트라이프 무늬가 있는 티셔츠.
오, 이렇게 앤더슨벨은 더스트 백이 왔어요. 짜잔! 핑크랑 핑크, 베이지, sky blue 보시면은 이렇게 줄무늬가, 잔줄무늬가 많이 이렇게 커요. 얘도 그냥 봐도 105, 110이야. 어깨가 여기까지 있어요. 가격은 45,000원. 근데 이거는 확실히 이렇게 좀 유니크한 줄무늬가 들어있어서 45,000원 정도 가격을 하는 것 같아요. 시중에 나와 있는 스트라이프가 있어요. 시중에 딱 제시되어 있는 애들이 있고, 이런 거는 나 이 색, 이 색, 이 색을 이 간격으로 줄무늬를 만들어줘 하는 오더 베이스 기본의 티셔츠들이 요즘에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그리고 좀 흔하지 않은 색깔 조합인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보면 아까 리처럼, 아까 리에서 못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목 뒤에 뒷목이 늘어나지 않게 얘가 좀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이게 그대로 이어서 어깨선까지. 이건 이렇게 다른 컬러도 있어요. 다른 컬러도 있는데 저는 이 색, 이 컬러를 주문을 한 겁니다. 가슴 둘레 수치를 저는 라지를 구매를 했고, 라지 기준 58, 58입니다. 앤더슨벨 역시 딱 여기까지 해서 58이 보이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앤더슨벨 티셔츠고, 이거는 오버핏으로 편안하게 잘 입을 수 있는 사이즈감인 것 같아요. 지금 제 태닝 톤이랑 얘랑 휴양지스럽죠? 휴양지 가서 여름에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 짜자잔. 제가 정말 최애하는 브랜드입니다. 지금도 거의 시즌에 한두 아이템은 꼭 사는 것 같아요. 뜯어볼게요. 짜잔, 짜잔, 짠! 라이풀에서는 tie-dye라고 하는 트렌디한 힙한 그런 티셔츠를 구매했습니다. 약간 레몬색? 하얀색이랑 비교했을 때도 크게 막 노란 느낌이 별로 안 드는 것 같아요. 열어볼게요. 사이즈는 이 사이즈를 구매했고, 라이풀은 제가 예전부터 봤을 때 medium, large 이런 게 아니고 1, 2, 3 이렇게 사이즈가 나오더라고요. 짜잔! 지려버렸다. 이 사이즈인데 꽤나 크게 나온 것 같아요. 꽤나 크게 나온 타입에 가격이 제일 비쌌어요. 가격은 49,000원, 49,000원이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시보리 부분까지도 이렇게 tie-dye가 들어가 있는 원단으로 같이 다 매칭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정말 디테일인 것 같아요. 브랜드에서 할 수 있는 디테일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이 티셔츠에서 이 목 부분 원단이 안 나와. 그러면은 여기만 뭐 레몬색 one tone으로 들어간다거나 하얀색 one tone으로 들어가 있었겠죠? 가슴에는 이렇게 라이풀 메시지가 담겨 있어요. 사이즈 정보에 저는 이 사이즈 구매를 했고 가슴 너비 63, 63으로 나오죠? 한번 재보겠습니다.
딱 이렇게 보시면 63 나오는 게 보이시죠? 마지막 티셔츠입니다. 마지막 티셔츠는 라이풀의, 제가 너무 사랑하는 라이풀의 tie-dye 티셔츠이고 이게 사이즈가 제일 큰 것 같아요. 그냥 봐도 커. 또 엄청나게 오버핏입니다. 박시하죠? 레몬색의 컬러감이 제 톤을 조금 더 검스름하게 태닝 톤처럼 보여지는 것 같아요. 상세 페이지에서는 중청을 입었더라고요. 중청을 입었는데 연청 팬츠를 다시 입었습니다. 여름에 맞게 반바지를 입었습니다. 반바지를 이렇게 노란색 티셔츠 같이 매칭하니까 너무 편안하죠. 너무 이렇게 입고 어디라도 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근데 이 가슴 넓이라는 게 보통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재는 사이즈를 말하는 거예요. 측정하는 위치도 브랜드마다 다를 수 있고, 사람이 내가 여길 잴 수도 있고 여길 잴 수도 있고 여길 잴 수도 있기 때문에 참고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슴 둘레라는 이 부분이 제작을 할 때는 보통 이 부분을 기준으로 해요. 기준으로 하는데 팔 둘레, 진동 둘레의 폭에 따라서 가슴이 예를 들면 팔이 이렇게만 나와서 이렇게 달렸어. 그러면 가슴 둘레가 여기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크게 가슴 둘레가 딱 나의 가슴 둘레다 라는 거는 보통 브랜드는 여기서 여기, 여기서 여기 재는 사이즈를 알려준다 라는 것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네 가지 제품의 가슴 둘레를 측정을 해봤고요. 다 같은 선상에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가정을 하고 이 세 개 브랜드는 크게 1, 2cm 차이가 나긴 하지만 비슷한 라인에 있는 것 같고, 이 제품 하나만, 리 제품만 좀 이렇게 이 정도와 이 정도의 차이를 보여줍니다. 오늘은 4가지 티셔츠 구매를 해서 8가지 착장으로 입어봤습니다. 이게 마지막 제 픽이고요. 저는 솔직히 이 착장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입고 올여름을 나겠습니다. 끝! 안녕!